우유랑 양파, 바나나, 피망 이렇게지?
그래, 맞아. 돈은 주머니에 잘 넣고 길 건널 때는 차 오는지 확인하고 또 손 높이 들고, 응? 이상한 아저씨 따라가면 안 돼.
엄마! 아까 말했잖아. 나도 다 알아.
엄마가.
그래, 우리 똘똘이 화이팅!
그럼 갔다 오겠습니다. 출발! 빠빠, 빠빠.
이야, 우리 똘똘이가 혼자 심부름도 하고 벌써 이렇게 컸다니. <laughs>
쟤 정말 괜찮을까?
너무 걱정 마. 똘똘이는 잘할 거야.
이마트에 찾아주신 손님들께 안내 말씀드립니다. 오뚜기 참기름
몽실아, 앵두야, 들키면 혼나니까 나오면 안 돼. 응, 알았다. 알았어, 알았어. 걱정 마시라고. 먼저 우유. 우유 어딨지? 우유 저기 있다. 됐다. 그 다음은 양파당. 이게 양파인가? 하얀색이 아니네. 이거 같다. 달콤한 바나나나나 바나나나나 피자 피자. 응? 내가 좋아하는 과자다. 심부름하니까 사도 되겠지? <laughs> 응? 내가 먼저.
예, 나윤아. 그런 거 먹지 마. 몸에 나빠.
네. 응? <laughs> 아싸! 어? 어?
12,400원입니다.
네, 여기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가자. 예, 돈 벌면 우리 여기다 넣어놓자. 얘들아, 너희도 사고 싶은 거 있어? 내가 다 사줄게. 아이고, 아이고, 아직 한 개도 못 팔았는데 뭘 자꾸 산다고 그래. 손님이 와야 그놈의 돈인가 뭔가를 벌지.
걱정하지 마, 앵두야. 이제 손님이 오겠지. 저기야. 거봐, 대물 봤지? 네, 어서 오세요. 여기 뭐 하는 데야? 네, 똘똘이 아이스크림 가게입니다. 혹시 불량식품 아니에요? 엄마가 불량식품 먹지 말랬는데. 아니거든. 아닙니다. 불량식품 아닙니다. 에이, 거짓말. 거짓말 아니거든. 똘똘랑 엄마처럼 친절하게 화내면 안 된다. 거짓말 아닙니다. 그럼 딸기 아이스크림 주세요. 네, 딸기 아이스크림 금방 만들어드리겠습니다. 네.
나윤아, 이제 집에 가자. 어서 와.
아, 저기 그냥 아이스크림 안 할게요. 엄마가 불러서 빨리 가야 돼요. 네? 손님 다 만들어. 잠깐만. 어? 아유, 저 꼬맹이가.
내가 뭘 했어, 꼬마? 쉽지 않다고 했지?
아니야, 다음엔 잘할 수 있어. 또 온다, 또 와. 아이스크림 맛있어요. 좀 사세요. 똘똘랑, 내가 한번 해보겠다. 어?
어머, 귀여워라.
아이스크림 사세요. 오, 털뭉치 제법인데. 조금만 기다리세요. 거의 다 됐습니다. <laughs> 여기 딸기 아이스크림. 여기 딸기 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. 땅에 안 떨어뜨렸습니다.
저기 미안한데 그냥 다음에 살게.
네?
미안해.
진짜 안 떨어뜨렸어요!
어, 아, 깜빡 잠들었네. 어머, 손님 왔나 보네.
바닐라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.
네, 잠시만 기다리세요. 어? 어? 이게 뭐야? 아이스크림 기계가 어디 갔지? 에이, 똘똘이 이 녀석이.
어서 오세요.
빨리요.
똘똘이 아이스크림 가게입니다.
빨리. 저부터 주세요.
네, 손님. 금방 만들어 드릴게요.
제가 먼저예요. 주세요.
조금만 기다리세요. 자리를 지켜주세요. 초코, 딸기, 바닐라 세 가지 주문 받았습니다. <laughs> 얘들아, 장사 엄청 잘 된다.